네, 안녕하십니까, 직진입니다. 어제 골목식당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맛이 안 나서 걱정이었던 곱창집 다시 홍진영 씨가 가서 시식을 해봤는데요. 아직도 정인선 씨가 지난번에 한 가지 뭔가 빠졌다라고 한 게 다른 양념이나 소스 그런 게 아니라 불맛이 빠졌다는 거였어요. 되게 별거 아니었네요. 백종원 대표님이 그 요리하는 데 있어서 레이저를 발사해서 도움을 주고 있는데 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초벌 위에 식용유를 바로 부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백종원 대표님이 뭔가 포인트를 잡으시고, 정인선 씨가 가가지고 사장님이 왜 이렇게 불맛이 안 나죠? 이러면서 이렇게 위로를 합니다. 왜냐면 사장님이 되게 이거에 대해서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아 하신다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정인선 씨가 애교 부리면서 저렇게 하는 거예요. 백종원 대표님이 와가지고 한 입 먹어보려고 하니까 홍진영 씨가 막 한 번만 드셔보세요 하면서 막 방송인으로서의 끼를 부립니다. 요즘 홍진영 씨 욕 많이 먹고 있던데 네이트여서 욕을 많이 먹는 건지 네이버는 어쩐지 좀 궁금하긴 해요. 확실히 홍진영 씨의 그 언니분 나오는 거가 이슈가 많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조금 안 좋게 보는 게 많더라고요. 백종원 씨가 한 번 더 보여줍니다. 곱창을 올리기 전에 철판이 충분히 달궈져야 한다. 달궈진 식용유 위에 음식이 들어가야지 음식 위에 식용유가 들어가면 기름 맛이 난다. 불맛을 살릴 수 있을 만한 포인트들을 계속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먹어보니까 백종원 대표님이 만든 거를 먹어보니까 또 리액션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쿰쿰한 냄새보다 불향이 먼저 난다. 진짜 맛있다고 하니까 이제 사장님이 뒤돌아서 가시는데 붙잡아 보니까 약간 눈물이 그렁그렁 하신가 봐요. 이렇게 이 분량에 대해서 연습은 연습대로 계속 노력을 하시는데 이게 안 나니까 확실히 조금 마음고생이 많으셨다라는 게 느껴져서 안타까웠어요. 근데 완벽한 최종 솔루션과 마무리를 위한 그 급 방문인데요. 이거는 촬영이 끝나고 나서 뭔가 삼겹구이집하고 이 곱창집이 제대로 완벽히 끝나지 않은 상태로 종결이 돼서 마지막 기습 공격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맛이 불안했던 곱창과 김치찜에 대해서 최종 점검을 하러 가는데요. 원활한 낮잠 위에 테이블을 원위치했습니다. 저거 앞에 옆에 테이블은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데 저것만 세로로 돼 있죠. 약간 사장님 민망. 뭔가 아쉬웠던 마지막 확실한 마무리 위에 찾아왔다. 어머니가 굽는 거 보니까 냄새가 좋대요. 일단 어머니가 지금 가게 오픈 전이다 보니까 초벌을 미리 많이 해놓은 거에다가 그걸 옮겨가지고 이제 바로 곱창을 해주시더라고요. 지난주보다 확실히 은은하게 불맛이 배어있다. 그런데 뭔가 처음부터 쌩하게 딱 들어가는 게 힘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맛은 자기도 안 난다고 하면서 아쉬워하십니다. 사장님이. 첫 맛에 압도하는 분량이 안 난다. 손님에게 완전한 불맛을 내어드리고 싶은데 이제 손님 받기 얼마 안 남았는데 불맛이 안 나니까 우리 사장님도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된 게 없잖아 완벽하게 하면서 눈물 글썽이시는데, 그래 공릉동 사장님들은 진짜 다 좋으신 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백종원 대표님 와서 먹어보고 이 정도만 해도 맛있다고 할 텐데 라고 하니까 손님들은 진짜 곱창 남기지 않고 싹싹 다 긁어 먹는다. 그런데 우리는 백 대표님의 그 맛을 한번 맛봤으니까 그거보다 분량이 약하니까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 거죠. 진짜 마지막 불맛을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랑 자기랑 뭐가 다른지 잘 보라고. 사장님은 곱창 상태보다는 곱창을 볶는 액션에만 좀 집중을 한다.
내가 어떻게 구워지는지 그 곱창 자체를 좀 많이 봐라. 양파가 노릇해질 때까지 양념이 튀겨질 때까지 오래 볶아서 불맛을 내야 된다. 양파가 노릇해지고 양념이 튀겨질 때까지 오래 볶아야 불맛을 내는데 도움이 된다. 내가 힘들고 불편할수록 맛이 올라간다는 것만 기억해 주길 이라고 마지막으로 조언을 하면서 완벽한 불맛 곱창을 기대하며 솔루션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야채곱창 8,000원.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면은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야채곱창이랑 비슷하긴 한데 진짜 불맛이 난다 그러니까 한번 먹으러 가보고, 진짜 이 정도 가격이면은 줄 서서 먹고 싶긴 해요. 근데 줄이 너무 길어서 문제지. 막 두세 번째 솔루션을 해줄 정도로 많이 가르쳐주고 시연도 많이 했는데 매번 할 때마다 백종원 대표님이 할 때랑 사장님이 할 때랑 그 맛의 차이가 분명하게 난다고 하니까 그 점도 되게 신기하고, 백종원 대표님이 정말 요리 부분에서 진짜 그 섬세함과 세심함이 일정 경지에 다다른 대단하신 분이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다시 한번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채곱창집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치킨이었습니다. 꼬박.